앙쥬야, 뭐 할 말 없어? 아, 그래요? 하고서 그냥 진짜 아, 네 이렇게 하고 <laughs> 끝내거든요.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. 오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젠님, 앙쥬예요. <laughs> 저희 앙쥬는 지금 오늘이 출생으로 따지면 백칠십 일이고요. 교정일로 따졌을 때는 백이십 일이에요. 교정일로 따졌을 때 이제 사 개월이기 때문에 며칠 전에 사 개월 발달 검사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그 이제 결과도 공유할 겸 오 개월 아기들 발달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고자 <laughs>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앙쥬가 이번에 병원 가서 몸무게랑 키를 쟀을 때 몸무게는 팔 점 오가 나왔고, 그리고 키는 육십칠 점 몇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어 이제 어디 가서 조산아라고 말을 안 하면 전혀 조산아인지 모를 정도로 교정 연령으로 따졌을 때, 그러니까 사 개월이라고 쳤을 때는 상위 삼 퍼센트 안에 드는 그 정도의 우량아고, 그리고 그냥 오 개월 출생 개월수로 따졌을 때는 그래도 상위 오 퍼센트 정도에 든다고 하셔가지고, 어쨌든 조산아였잖아요. 조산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나왔는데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. 저희 앙쥬는 원래 사 개월 때 다섯 번을 먹었거든요. 두 번째 수유는 백육십을 먹고 나머지는 다 이백을 먹어서 총 양이 한 구백육십 정도 됐었어요. 근데 이제 이유식을 하려고 제가 이제 수유 텀을 좀 줄이고 양을 늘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수유를 네 번으로 바꾸고 한 번에 수유하는 양을 이백사십으로 지금 변경을 했습니다. 그게 이번 주인데요. 아직까지는 잘 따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은 아침 여덟 시, 열두 시, 네 시, 또 여덟 시 이렇게 네 번 수유를 하고 있고, 이백사십씩 먹이는데 조금 남길 때도 있고, 요즘에 좀 장난치느라고 안 먹고 막 밀어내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래도 최대한 꿋꿋이 꾸역꾸역 먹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양이 많이 늘었나 봐요. 사실 이 어제 병원에서도 그러고 사 개월이랑 오 개월은 약간 묶어서 생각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원래 오 개월 이 정보를 그냥 넘어갈까 했었는데 엄마인 <laughs> 제가 느끼기에는 사 개월하고 오 개월이 정말 많이 좀 달라졌어요. 많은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서. 앙쥬가 딱 오 개월이 됐을 때부터 굉장히 앉아있고 싶어 하더라고요. 어떤 식이냐면 역류 방지 쿠션에 이렇게 눕혀놨을 때 고개를 이렇게 들려고 잉 하면서 잉 이런 식으로 앉아있고 싶다 이런 느낌을 딱 받게끔 행동을 하고, 그래서 앉혀줬더니 정말 정말 이 방 안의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보이나 봐요. 그래서 뭐 똑같은 모비를 봐도 굉장히 집중해서 와 약간 이런 표정으로 보고 정말 <laughs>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두드러지는 특이점은 자기를 부르는, 특히 제가, 제가 자, 앙쥬야 이렇게 부르는 거를 알아들어요. 제 생각에는. <laughs> 제가 밖에서 뭐 설거지를 하거나 약간 목 케어를 못 해주고 있는데 방에서 운다 그러면 앙쥬야 이러면 그 순간 한 최소한 몇 초라도 우는 게 멈추더라고요. 지금도 앙쥬야 부르니까 고개를 딱 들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이름을 알아듣고 뭔가 이렇게 멈춰요. 하던 행동을 멈추고 딱 반응을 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너무 신기했습니다. 정말 신기해요. 또, 또 뭐가 있냐. 다른 아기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앙쥬는 소리를 정말 많이 질러요. 그 흔히들 말하는 돌고래 소리라고 하죠. 깍 이거를 <laughs> 자기 목소리가 되게 신기한가 봐요. 그리고 이제 자기 손이라는 거를 인식을 한 것 같아요. 터미타임을 하면서도 앞에 있는 뭘 잡으려고 하고 제 손을 잡고 이렇게 일어나려고 하고 뭐 그런 뭐 자기 손으로 머리를 긁적긁적 거린다든지 발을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자기 손을 되게 <laughs> 활용을 많이 하는 게 정말 귀엽습니다. 노는 거는 크게 변한 게 없고 터미타임을 예전에 비해서 정말 길게 이제는 많이 할 수 있게 되었고 쏘서도 정말 긴 시간 탈 수 있게 됐고요. 뒤집기를 영상에 그때 올렸던 것처럼 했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잠잠하거든요, 지금. 그런 상황인데 이번에 병원 갔을 때 그 질, 그 검사하려고 그 진료실 베드에 눕혀놨는데 거기서 뒤집기를 하더라고요. 이거 뭘 알긴 알았나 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뒤집기를 이거 못하는 건 아니구나, 할 줄 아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, 앉아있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그 힙, 힙시트를 하고 여기에 앉혀서 뭐 창밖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뭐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야, 날이 흐려 뭐 이런 <laughs> 설명을 해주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, 저희는.
그리고 또 이 시기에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. <laughs> 저번에 이제 사 개월 때는 저는 정말 긍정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이 넘치고 그런 엄마였는데 사실 이번 달에는 좀 많이 지쳤었어요. 진짜 제가 임신했을 때부터 마음속으로 다짐을 한 게 애기한테 화내지 말아야지 이 생각이었는데 재우다가 너무 힘든데 나도 이제 쉬고 싶은데 애가 웃으면서 그것도 계속 안 잘 건데? 안 잘 건데? 이러니까 <laughs> 너무 화가 나서 앙치야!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. <laughs> 그랬는데 그래도 얘는 울거나 이러지도 않고 딱 갑자기 딱 멈추더니 다시 또 힝 이렇게 웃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마음이 그러고 나서 또 안 좋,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애기한테 화내면 안 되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구나. 지금 이 정도 가지고도 내가 화가 나는데 나중에 애가 커서 속썩이고 이러면 큰일 나겠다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, 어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육아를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었고, 남편도 남편 나름대로 굉장히 바쁘고 저는 또 육아에서 휴식을 하지 못하고 계속 육아를 하느라고 서로 되게 바빴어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지쳐 있는 상태였는데 이번에 이제 미용실을 주말에 갔다 오면서 좀 많이 리프레시가 되었고 다시 열심히 아, 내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느꼈던 게 그 미용실 갔다 온 게 정말 별게 아니잖아요. 근데도 이제 갔다 와서 되게 내가 스스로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조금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이 딱 나면서 활력이 딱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말만 나를 사랑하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애기한테 주자 이런 말을 했으면서 정작 나 자신은 그렇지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딱 느낌을 받으면서 더욱더 나 자신을 사랑하기로 <laughs> 결심했습니다. 저는 그리고 이번 달에는 거의 머릿속에 이유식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이제 다음 달이면 앙쥬가 생후 육 개월에 접어들기 때문에 그 요즘에는 육 개월에 이유식을 하는 게 추세라고 삐뽀삐뽀 일일구의 저자이신 박사님이 유튜브를 하시는데 제가 그 유튜브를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근데 거기서 그 선생님이 말씀을 하셔서 아, 육 개월에 이유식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이유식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죠. 이거 이유식 의자도 사고 뭐 이유식 용기들도 남동생이 선물을 해주기로 해가지고 다 제가 다 골라놓고 이랬는데 이번에 병원을 갔더니 아무튼 조, 조산아여가지고 교정일로 육 개월에 이유식을 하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아기가 조금 크니까 오 개월에 해도 되는데 지금 시작하는 거는 좀 이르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또 한 달이 더 미뤄, 늘 이야기하지만 육아에는 정도가 없고 애기마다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뭐 저희 앙쥬가 이렇다 아니면 또 다른 애기들은 어떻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정말 참고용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제가 육아를 하면서 느끼는 게 너무 요즘에 세상이 정보가 너무 많고 또 특히나 육아를 하는 이렇게 아기를 키우는 입장이라는 게 되게 내가 원치 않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 상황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모두 조금 정말 쿨하게 처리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엄마가 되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정말 아까 제가 힘들었다고 말했던 것처럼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사랑이 넘쳐서 그 사랑으로 아기를 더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내가 중심이 되는 그런 육아를 하시길 정말 바랍니다. 물론 저도요. <laughs> 그럼 다음 달에 육 개월 발달 사항으로 만나요. 안녕!